의대 2,000명 증원에 대한 4가지 입장을 정리하였습니다.
먼저 답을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늘려야 됩니까?
뭐 당연히 늘려야죠.
얼마나 늘려야 된다고도 혹시 있습니까? 아니면
일단 뭐 OECD를 기준으로 하면 우리나라 의과대학 정원이 OECD 평균에 도달하려면 2,500명을 늘려야 되고요.
네.
정부가 2025학년 의대 입학 정원을 지금보다 2,000명 늘리기로 했습니다. 19년 만의 증원인데요. 의사단체는 집단 휴진 등 행동을 통해 강하게 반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 의사 인력 확대는 더 이상 늦출 수 없는 시대적 과제입니다.
네, 주요 대학병원에서 일주일째 진료 차질이 이어지는 가운데 지난주 9천 명이 넘는 전공의들이 병원을 떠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3월부터는 미복귀자에 대해 법과 원칙에 따라 최소 3개월의 면허 정지 처분과 관련 사법 절차의 진행이 불가피합니다.
우리나라 건강 수준이 전 세계 평균에 비해서 낮다. 그런 의사가 부족하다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나라가 전 세계 탑급의 수준을 갖고 있고, 또 하나, 그러면 국민들이 병원 이용은 제대로 할 수 있느냐? 이게 국민 1인당 의료기관 이용 횟수인데 대한민국은 OECD 평균보다 2.6배 정도의 의료기관을 많이 이용하는 최고로 많이 나간 나라고, 두 번째, 1인당 병원의 재원 일수는 우리나라가 몇 번째냐 하면 일본 다음으로 두 번째로 많은 나라예요. 의사가 부족한 나라에서 건강 수준이 최고고 의료기관 이용을 최대로 많이 한다는 것이 과연 이게 맞는 얘기냐.
대한민국에서 의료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 예약을 걸고 기다렸어야 한다고 말한다면 거짓말입니다. 한국의 의사가 부족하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OECD 자료를 가져와서는 봐라, 우리는 OECD 평균도 되지 않는다. 그러니 의사를 늘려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거짓말이에요. 그 숫자에는 온갖 거짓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인드닥터입니다. 지금의 의료 대란에 의사의 한 사람으로서 참담한 심정입니다. 정부의 의대생 2,000명 증원 결정에 전공의들이 사직을 하고 의대생의 휴학으로 파국이 갑자기 일어난 것으로 보이지만 사실은 예견이 되어 왔습니다. 내과, 외과, 산부인과, 소아과 이러한 필수 의료의 붕괴가 진행되고 있었기에 정부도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해왔지만 해결하지 못하고 계속 다음 정권으로 넘겨왔던 것이죠. 이미 의료보험 재정은 적자가 누적이 되어 고갈이 된 상태입니다.
많은 요인들이 내재되어 어렵고 이러한 복잡한 의료 문제에 정부와 의료계가 서로를 설득하지 못하고 충돌하여 왔습니다. 공급자인 의사와 수요자인 국민보다 이러한 건강보험 제도를 만들고 예산과 집행 권력을 가지고 운영해온 당국이 그 책임을 져야 한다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지적이 많습니다. 정부의 그 어떤 일보다 어려운 것이 이 의료 영역이어서 참 고심이 많았을 것입니다. 국민의 바로 옆에서 진료를 해온 1차 의료 의사들의 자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혹시 풍수권자가 일부 교수와 고위 공무원의 생각에만 귀를 기울인다면 잘못된 방향으로 갈 수 있습니다. 의대 증원 문제에 의료계와 사회 각각 지지와 반대 두 입장이 있는데 이들의 말을 정리해보려 합니다. 첫 번째로 의료계에서 의대 증원을 이끄는 이들은 대개 의료사회주의를 지향한다는 말을 듣습니다. 의료의 공공재 역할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며 국민에게 문턱이 높지 않도록 국가가 주도하고 조정해야 한다는 생각이죠. 이들의 눈에는 지금 필수 의료를 포기하며 많은 수입이 가능한 비급여 진료로 가는 의사가 한심할 것입니다. 사회주의가 그렇듯이 국가가 많이 개입하여 의사 개인의 자유가 제한되니 의료계의 반발을 불러올 수 있죠. 획일적인 정책에 과연 의료의 질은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의문점을 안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의료계에서는 의대 정원을 반대하는 대부분의 의사들은 얼기설기 봉합해온 상처가 결국 터졌다고 여깁니다. 의약 분업이 과연 국민의 의료에 이바지한 것이냐는 그러한 회의감은 일선의 의사가 느껴왔습니다. 또한 급여 진료비의 90%를 지급하는 건강보험 재정이 갈수록 바닥을 드러내며 필수 진료 청구가 삭감을 계속 당하면서 체험해 왔으니까요. 우리 의료보험 모델은 문제입니다. 건강보험료 징수만으로는 갈수록 발전하는 의료기술에 따른 의료비를 감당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대통령 경선과 국회의원 선거에서 나오는 그 많은 공약들, 국민에게 낮은 의료비로 더 좋은 의료를 받게 해주겠다는 그만큼 달콤한 말은 없죠. 그래서 CT를 포함한 많은 검사들이 보험화되어 왔습니다. 빚내어 장비를 구입한 병원들은 과잉검사를 하고 국가는 이에 대해 지급을 하니 파산에 이르게 됩니다.
정치인의 포퓰리즘에 공무원과 의사는 수행하기 급급하고 재정과 운용 능력이 부족했던 공단은 가랑이가 찢어져 온 우리 의료 역사입니다. 그래도 우리의 의료 혜택 수준은 많은 나라가 부러워할 정도가 되었죠. 하지만 이제 그 한계에 다다른 것 같습니다. 밑빠진 독에 물붓기 해왔는데 후배 의사들은 저수가 진료보다는 비급여를 쫓아 필수 의료를 안 하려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공의들이 사표를 낸 것은 자신들의 요구를 관철하기 위한 파업이라기보다는 한국에서의 의사를 그만두려는 마음인 이들이 많다는 말을 듣고 섬찟해지며 힘이 빠집니다. 세 번째, 사회에서 의대 정원을 찬성하는 이들은 의사 수가 부족하다는 판단에서 지지하는 것 같습니다. 응급실 뺑뺑이 사태, 대학병원에 가니 이 교수 진료는 어렵고 수련을 받는 젊은 의사들에게 맡겨야 하고 소아과 산부인과 의사가 줄어드니 이제 내 아이가 아프면 어쩌나 하는 불안이 갈수록 커지고요. 또한 갈수록 급여 진료에 비급여를 끼워서 진료를 받으니 증가하는 의료비에 등등 이러한 것들의 불만을 가져왔을 겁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유일한 방법이 의사수 늘리기라는 정부의 결정에 고개를 끄덕이는 것입니다. 의사가 많아지면 모두 외면하는 필수 의료과에 가는 이들이 생기게 될 것이다. 서로 경쟁을 시키면 덤핑하듯이 비급여 비용도 서로 줄여서 적게 받는 의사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이들 중에는 의사를 공공재로서 정부가 공무원처럼 일할 곳과 급여를 지정하자는 일부 사회주의의 제안에 동의하는 사람이 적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 사회에서 의대 정원에 반대하는 이들은 실용주의적인 생각을 가진 이들 같습니다. 의사의 편이 아니라 철저히 의료 수요자로서 자신의 건강에 위협이 되느냐 도움이 되느냐가 중요한 관건인 것이죠. 의사가 늘어나면 진료 건수가 늘어나고 결국 보험 청구는 많아져서 보험 재정이 더 빨리 파국에 이를 것이 뻔하다는 게 이들의 생각입니다. 스스로 공부와 조사를 해서 OECD 국가들 중 모든 의료지표가 우리나라가 최고 수준이라면서 지금의 우리 의료현실에 만족하는 편인데 왜 정부가 판을 흔드냐고 합니다. 이들이 제시하는 몇 가지 지표들은 평균 진료 대기시간 20분으로 선진국보다 우리나라가 적고 응급실에 항상 의사가 대기하고 있는 나라이며 수술에까지 기다려야 하는 시간이 그 어느 나라보다 짧고 접종을 포함한 보건지표가 최상위이고 암 등 중증 질환의 치료 성공률이 세계 1, 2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최고의 의료 서비스에 비해서 의료비는 최저인 나라가 대한민국이라는 세계보건기구 등의 보고를 증거로 말합니다. 세상이 부러워하는 이 의료의 고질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정부의 논리가 너무 근시안적이고 급진적이라는 지적입니다. 인구당 의사수가 많다는 나라는 활동하지 않는 의사들 다 포함한 것이고, 우리나라 의사의 밀도는 높은 편이라고 하며 특히 주거지역에서 병원의 수가 많고 그 밀도가 높다는 보고서를 내밀죠. 의료에 누적된 문제를 의대 정원하면 다 해결된다고 호언장담하고 반대하면 밥그릇 챙기기로 국민이 보도록 선거를 앞두고 시선을 돌리게 한 것이라는 이들의 지적입니다. 자기 돈을 들여 13년을 공부한 이들이 아무리 많이 배출이 되어도 낮은 수가 또 생명을 다루기 때문에 이 고소고발로 형사 민사소송에 시달리게 되는 이런 필수 의료과로 가는 슈바이처가 얼마나 될 것이냐고 묻는 것입니다. 결국 저분도의 의사간 이들은 살아남기 위해 더 많은 진료와 청구를 하고 더 많은 비급여를 개발해서 의료비는 가파르게 증가할 것이라는 이들의 걱정에 필자 저 또한 동의합니다. 인구는 감소하는데 3,000명 졸업하는 현 의료체계에 5배의 증원을 해서 생태계가 교란이 되지 않을까요? 가장 시급한 문제인 필수 의료의 붕괴는 이 전공을 할 의사들을 처음부터 또 양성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한 선택을 하도록 유도하는 정책이 가장 현실적입니다. 인턴을 마치고 레지던트 전공을 할 결정을 할 때 이들은 선배들이 소신진료를 하며 개원할 때 진 빚을 갚아나갈 수가 있고 환자를 위한 최선의 진료를 했는데 감옥에 가지 않는 모습을 본다면 소아과, 산부인과 등을 선택할 것입니다. 우선 모든 것을 원점에서 다시 검토를 하며 우리 후배 의사들이 평생 몸 담으려고 결심했던 그 일터로 돌아가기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